네, 이번 시간에는요, 종목을 심도 있게 다뤄보는 시간입니다. 바로 종목난상 문을 열어볼 텐데요. 대표님, 저희가 종목 난상을 통해서 뭐 웰, 웰바이오텍, 그리고 연희비엔티 이렇게 아주 주요한 종목들을 전해드렸고, 또 오늘도 상당, 상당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과연 어떤 종목을 다뤄볼까 싶어요.
예, 어, 오늘은 뭐 대형주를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대형주요.
예.
어?
어, 에스케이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 에스케이가 지금 최근에 어떤 흐름들, 그리고 최근에 어떤 어, 이제 기업의 노력들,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에스케이의 어, 지주회사적인 성격, 지분법 이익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사실 이제 다른 뭐 오너가들에 비해서는 에스케이는 사실 이제 어, 지금 이제 지배구조 체제가 이제 끝났다고 거의 봐야 되겠죠. 이제 강화할 일만 남은 거잖아요. 그죠? 강화할 일만 남았는데 뭐 여기서 뭐 돈을 더 들여서 지배구조를 훨씬 더 강화시키겠다, 이걸 관점으로 보기는 힘들 것 같고, 이제 어, 주가가 올라서 어, 더욱더 이제 지배구조에서 어, 경영에 대한 부분들이 강조되는, 사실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님이 경영을 최근에 굉장히 잘 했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둔 거죠. 사실은.
그렇죠.
네.
어, 하이닉스가 뭐 사실 예전에 엘지가 가지고 있을 때도 제대로 빛을 발휘하지 못했고, 그죠?
어.
어, 그 다음에 뭐, 뭐 하이닉스, 현대 하이닉스 때도 빛을 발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에스케이로 넘어가면서 이제 제대로 빛을 지금 발휘하는, 즉, 어, 물론 이제 반도체 빅사이클이라 큰, 큰 틀의 어떤 흐름들이 잡혀서 그런 건 또 있지만, 그런 부분도 있지만, 어, 결국은 이제 이런 큰 틀의 흐름들이 잡혀져 나갔기 때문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더 공격적으로 지금 투자하고 있는 쪽은 바이오 쪽입니다. 에스케이가.
음.
어.
지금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에스케이 바이오팜, 그 다음에 에스케이 케미칼, 이 지금 여기에 굉장히 이제 노력들을 어, 가하고 있고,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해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 이유진 앵커님은 통신사 어디 있으세요?
네? 저는 케이티 쓰고 있어요.
케이티 쓰고 계시고, 에스케이 쓰고 계시고, 저도 에스케이를 쓰고 있거든요.
저는 에스케이. 네.
저는 근데 통신사 다 써요.
아, 삼 사 다 쓰세요?
예, 에스케이, 뭐
어.
어.
케이티, 엘지 유 플러스 다 씁니다.
엘지 다. 어.
음.
근데 에스케이가 제일 나아요.
아,
어.
예, 써보니까 에스케이가 제일 나아요.
써보시니까. 어, 어떤 면에서 좀 강점이라고 보세요, 에스케이가?
제일 강점은 이제 어느 곳에서나 잘 터진다.
네. 아,
예,
아.
에스케이가 아무래도.
예, 엘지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안 터지는 곳이 있어요, 사실.
음.
어.
그리고 에스케이가 가장 지금 큰 장점을 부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플랫폼화 되어가고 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에스케이텔레콤을 쓰면 에스케이 주유소에서도 할인되고, 에스케이 뭐 브로드밴드도 할인이 되고, 그죠?
음. 맞아요.
뭐 여러 가지가 결합 상품으로 굉장히 많이 엮여요. 케이티가 주유소를 갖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죠?
네.
예.
맞아요.
엘지가 주유소를 갖고 있지는 않잖아요.
어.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니까 누가 지에스 주유소 안 있나라고 얘기해. 엘지하고 지에스는 갈라진 지 오래입니다.
네,
예,
아, 다 이미 다른 길을
맞습니다.
예, 예,
각기 다른 길을
참고하세요.
그렇죠.
갔어요. 네.
옛날에 뭐, 어, 지에스는 금성이고 엘지는 럭키 금성인데 똑같은 금성 아이가 이랬는데 그건 이미 히-, 형제지간이 갈라졌어요.
어.
다.
네.
가-, 나눠 가지고 다 나눠 가졌습니다. 이거, 이걸 같이 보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어찌됐든, 어, 그렇게 플랫폼화 시켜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서, 어, 동양 매직을 또 인수하면서 에스케이 매직으로 바꿨어요.
음.
그죠?
맞아요.
네, 매직이 펼쳐지고 있죠.
매직이죠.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 지금 에스케이의 정수기, 이 렌탈 사업이 이렇게까지 빨리 성장할 수 있었을까?
진짜 매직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 네.
왜 이렇게 빨리 성장했지?
오.
이게 의아할 정도로 시장 점유율 굉장히 높이고 있죠.
아.
그 다음에, 어, 지금 공기청정기 렌탈 시장, 그것도 에스케이가 굉장히 시장 점유율을 많이 끌어올렸어요.
그렇죠. 앞으로 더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런 여러 가지 관점들에서 보면, 어, 정말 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특히 에스케이 뭐 네트워크스에서 하고 있는 렌탈 산업, 차량을 이제 렌탈하는 사업,
음.
음, 네.
그렇죠? 장기 렌탈
네.
아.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고, 그 장기 렌탈 차량이 다 어디서 또, 어, 수리를 받냐?
음.
에스케이 스피드메이트에서 수리를 받냐.
아.
그렇죠?
어.
장기 렌탈을 또 하면 에스케이 주유소에 할인이 돼요.
와.
이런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계속 엮여져 들어가고 있는 중이죠.
와. 그러네요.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니에요.
진짜.
그 완성의 끝을 저는 에스케이가 아마 이거를 엮, 엮어주는 텔레콤에서 찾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는데, 왜냐하면 어, 에스케이텔레콤이 예전에 갖고 있었던 대표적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었잖아요.
음. 와.
에스케이 컴즈, 컴즈가 갖고 있었던. 네, 뭐냐?
오. 네.
싸이월드, <laughs> 그죠?
싸이월드. 어.
<laughs> 어.
네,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도 보면 에스케이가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지 않겠느냐. 그리고 에스케이의 어, 배당이 해마다 좋았다는 거.
음.
그런 부분도 에스케이 주가의 긍정적인 요인이다.
네.
음.
음.
거기다가 지분법 가치, 그 에스케이 케미칼, 에스케이 어, 바이오사이언스, 바이오팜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미래 시장 선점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그죠? 에스케이가 이제 뭐 다국적 제약사의 에, 이제 아마 아, 바이오시밀러 쪽을 굉장히 연구를 해 들어갈 거예요.
음.
그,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해보셔야 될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오늘은 SK 얘기를 드렸고, 어, 최근에 이제 에, 체코 레흐 바환, 바웬사 들어보셨죠?
음.
노벨 평화상 받았던 어, 레흐 바웬사의 나라, 이 체코.
네.
체코.
예.
원전
아, 체코어로요. 밀루유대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아니요.
밀루유대.
뭘까요?
들어는 봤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예. 사랑하는 사람. 예.
아,
아.
체코. 낭만, 프라이, 프라이 강, 어, 프라하의 강이 흐르는 예, 그 낭만의 도시. 예, 그죠? 프라, 체코 프라, 그죠? 예, 가보셨어요?
아니요. 프랑 못
가보셨어요?
아니요.
가봤어요.
브라운관으로만 봤죠.
부다페스트.
너무 가고 싶어요.
정말 체코 아름다운 나라예요.
어,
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예, 예, 정말 아름다워요. 가보면.
네.
거기서 살고 싶어져요.
곧 사실 것 같은데요.
예, 아니요, 그렇죠. 저는 대한민국이 좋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한국이.
어, 저는 애국심이 워낙 강해서 대한민국이 좋은데
맞아요. 제가 애국심을 또
맞아요.
한 번씩 가기, 가기 정말 가보고 싶은 나라 체코예요.
놓쳤네요. 음.
근데 그 체코가 지금 원전, 여기에 지금 삼 국이 딱 압축이 됐어요.
음.
한국, 일본, 미국 이렇게 압축이 딱 돼 있습니다. 아, 이 원전 수주 딱 떨어지면, 네, 예,
아, 우리나라 또, 네, 한국이 또
아,
그렇죠. 두산중공업, 그죠?
떠올라야죠.
예, 두산중공업, 한전기술사, 한전기술 이런 거 다시 뜨겠죠.
두산중공업. <laughs> 저희 항상
그러니까요.
기대감이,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해, 다시 시작해.
얘기해드렸던. <laughs>
예, 이런 부분까지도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좋습니다. 오늘의 종목 난상 SK, 말 그대로 미래 시장을 선점해갈 이 플로, 플랫폼의 최강 강자 SK 관련해서 또 조목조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신다면 또 굿모닝 나우경제, 나우경제 채널과 함께 하신다면요. 든든한 수익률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잠시 후에 오늘장에서 주목해볼 만한 종목 픽으로 돌아오겠습니다.